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을 찬양드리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음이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저 앞에 배울세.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치 앞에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십구 장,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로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교독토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신약 백이십팔 면쯤에 있는 십구 장 일 절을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성전에 오르실 때에 여섯 분의 성도님이 일천 번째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주일학교나 또 교회에 조금 다니신 분들은 많이 들었던 삭개오의 등장입니다. 일 절에 보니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삭개오가 나타나는데 삭개오를 표현하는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세리장이요 부자라는 것입니다. 세리장은 요즘으로 따지면 세무서의 소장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시 여리고는 예루살렘으로부터 한 이십여 킬로 떨어진 상업 지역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업 활동이 왕성하여서 세금을 걷는 세무원이 많았습니다. 그 역할에 책임을 맡은 사람이 삭개오였습니다.
또 한 가지의 표현은 부자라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국가 공무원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된 월급을 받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으로 따진다면 뭐 주식이나 또 부동산 같은 관련 사업을 하면서 돈을 부풀어서 증식을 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세한 기록이 왜 부자인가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도리어 그런 쪽보다는 당시의 세리의 특성을 살펴보는 것이 더 적합합니다. 당시의 세례는, 세리는 나라로부터 월급을 받는 그러한 직책은 아니었습니다. 세금을 사람들에게 징수를 해서 남은 돈을 가지고 자신의 실생활에 쓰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세금을 삼십만 원을 받을 그러한 사람이 있다. 그러면 사십만 원을 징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십만 원을 나의 먹고 사는 가족을 위해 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동족으로부터 어떠한 취급을 당했을지는 우리가 추측할 수 있습니다. 저 파렴치한 도둑놈, 이러한 취급을 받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더구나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습니다. 책임을 맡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악랄하게, 악독하게 동독, 동족들의 음, 그러한 돈을 착취하는 역할을 삭개오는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한 삭개오에게 당시에 유명인이었던, 그리고 눈먼 자를 뜨게 하고 병든 자를 고치고 모든 음, 권위 있는 말씀을 증거하였던 예수님이라는 분을 뵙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 나아갔었는데 그에게는 신체적 컴플렉스가 있었는데 키가 작은 것이었습니다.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서 예수님을 조금이라도 보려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이 그 곁에 머물러서 삭개오를 부릅니다. 삭개오야, 삭개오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머물겠다.
그 말을 들은 삭개오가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하지만 주변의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웅성거렸어요. 아니, 어찌하여, 어찌하여 예수라는 분이 저 악독한 죄인의 집에 거하겠다 하는가? 삭개오의 기쁨과 달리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그런데 또한 놀랍게도 삭개오가 고백을 합니다. 팔 절 말씀해 보니 예수님, 제가 제 재산의 절반을 내어놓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남에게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를 갚겠습니다. 피땀 흘려서 모든 사람들의 비난을 감수하며 얻은 재산을 반환하겠다는 겁니다. 절반이나. 그리고 더 큰 것은 남을 빼앗는 것을 중단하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네 배를 갚겠다고 했으니까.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자신이 빼앗아야만 살 수 있는 직업적인 상황을 포기하겠다는 말입니다. 그 후에 예수님께서 구 절에 우리 중요한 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아멘. 그런데 여기서 유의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팔 절에 삭개오가 제 절반을 내어놓으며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배를 갚겠습니다 라고 말한 후에 예수님이 구원을 선포하셨거든요. 얼핏 보면은 삭개오의 고백에 예수님이 감동을 입어서 구원을 이루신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순서가 바뀌고 또 잘못된 요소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선물이지 인간의 행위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도리어 오 절 말씀에 오늘 내가 이 집에 유하여야겠다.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 예수님이 거하겠다고 한 것이 바로 구원의 선포입니다. 그러기에 삭개오는 이미 이때에 자신의 죄와 자신의 부족함과 자신의 죄성을 회개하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구원을 이루신 거예요. 그 구원에 감격되어서 삭개오가 자신의 믿음의 실천을 고백한 것입니다. 순서를 여러분이 머릿속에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죄의 고백과 회개가 우선이고 그 다음이 구원이고 그리고 이후에 자연스럽게 믿음의 실천적 행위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변화가 됩니다. 우리의 행동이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어, 저는 전에 십여 년 전에 중국인 예배부를 어, 섬겼었습니다. 중국인들을 향해서 말씀을 증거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것을 어, 통역을 했었어요. 처음에는 저에게 의구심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이 거의 교회에 다니지 않는 분이었거든요. 마치 우리나라 분들이 미국에 가서 어, 신앙이 없음에도 미국 교회에 한국 사람들의 모임에 가서 어, 사랑방 역할을 하듯 간 것처럼 교회를 통하여 그들이 중국인을 만나고 혜택을 받으러 오신 분이 대다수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 주, 두 주, 일 년, 이 년 지나면서 조금씩 그분들의 모습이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례를 받고 또 집사님도 탄생됐습니다. 그 중에 니얼뚱이라는 아주 키는 크지 않은데 덩치가 웅장한, 그리고 이 손, 손이 저의 두 배, 세 배 되는 그러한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중국 어느 지역의 주먹이었어요. 예. 딱 어깨를 잡고 동료들과 그 동네를 휘잡았던 그러한 분이었어요. 전혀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그분이 한국에 와서 교회에 우연히 길거리를 지나다가 전도지, 땅에 떨어진 전도지를 보고 제에게 오게 됐고 조금씩 신앙을 갖고 집사가 되어서 한국에서 떠나서 중국으로 가게 됩니다. 사람들이 놀라는 거예요. 저희 중국인 예배부 교사들이 현지에 심방을 갔을 때, 아니 어떻게 좀 과장을 한다 치면은 저 개 망나니 같은 사람이 한국에 갔다 오더니 이렇게 변해서 어떻게 착한 양처럼 바뀌어졌는가, 그러한 어, 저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서는 변화되지 않는 요소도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또 한국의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크게 다르지 않는 모습, 또 어떤 경우에서는 더 부족한 모습을 보임으로 인해서 교회 안 다니는 분들이 때로는 실망하고 또 교회를 비난하는 빌미를 제공하는 부분도 보게 됩니다. 이유가 뭐이겠습니까? 왜 변하는 사람이 있고 변하지 않는 사람이 발생될까요? 그것은 조금 전에 말했던 그 구원의 서정, 구원의 순서 중에 있습니다. 죄의 고백과 회개가 과연 얼마만큼 절실히 그 사람에게 있느냐입니다. 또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A의 도둑이 있고 B의 도둑이 있습니다. 비슷한 수준의 도둑이에요. 둘 다 재판을 받았습니다. 둘 다 용서를 받았어요. 그런데 A라는 도둑은 마음속에 내가 뭐가 잘못이 있는가? 돈 많은 사람의 돈을 그저 내가 나누었을 뿐인데 정도의 마음을 갖습니다. B라는 도둑은 철저하게 자신의 죄를 회개합니다. 둘 다 똑같이 용서를 받은 거예요. A라는 도둑은 그 행위가 바뀔 리가 만무합니다. 대신에 B 도둑은 그 마음에 간절한 철저한 회개가 있었기 때문에 그 용서에 대한 감동과 감격이 있고 그 행위가 달라질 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찬송에 이러한 찬송이 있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고마워. 여러분은 어떠한 수준의 죄인입니까? 어쩌면 우리는 의젓한 죄인이라고 생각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편에 볼 때에 상대적으로 훌륭한 죄인, 이 정도면 괜찮은 죄인이지 않는가? 내가 엄마 뱃속에부터 하나님을 믿었고 교회의 헌신과 봉사를 해왔고 다른 사람들보다도 더 법 없이도 살 수 없는 그러한 존재이기 때문에 구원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괜찮은 죄인이지 않는가? 이러한 생각을 혹시라도 우리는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선택받을 만한 가치 있는 괜찮은 존재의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그 사람에게는 구원에 대한 감격이 있을 리가 없습니다. 그 행위가 바뀌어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 편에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괜찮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의 내 자신의 수준을, 수준을 되새기고 되돌이키고 또한 깨달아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유명한 성인군자가 이런 말을 했죠. 내 자신을 알라. 성경에 나오는 말은 아니지만 이 말씀을 우리는 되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알아야 됩니다. 속된 표현으로 우리의 꼬라지를 알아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하나님 앞에 괜찮은 죄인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앞에 이 쓸데없는 자, 이 죄 많은 자, 죄로 똘똘 뭉쳐서 용서받을 수 없는 가치 없는 자가 바로 우리들이 아닙니까? 물론 이 새벽에 그래도 나오시는 여러분들은 그만한 충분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줄을 전합니다. 저는 지금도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님이 모습이 가끔씩 생각납니다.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새벽에 성전에 매 순간마다 가는 어머니, 그 즐겨 부르시던 찬송을 기억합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쓸데없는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쓸데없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불러 모으셨습니다. 쓸데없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 교육자로 택하셔서 지금 이 순간도 생명 호흡을 주셔서 우리에게 아직까지 너가 쓸모있다 기도케 하시고 사역케 하시고 봉사케 하시고 하나님의 사역을 오늘 이 순간도 우리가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진 인격과 능력이 있어서 우리가 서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수밖에 없는, 용서받을 수밖에 없는 부족하고 부족한 죄인들입니다. 이 죄와 이 고백은 한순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마다 매일마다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죄의 고백이 있을 때에 우리가 구원에 대한 감동과 감사가 있고 우리의 모습이 다시 한번 변화되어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문제가 적어 보이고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새벽을 깨우시는 귀한, 참으로 소중한 인천 제이교회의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먼저는 나를, 이 쓸데없는 자를 구원하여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고, 내가 오늘 하루 또 이 여름에 나에게 주어진 변화의 모습은 무엇인가, 내가 해야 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명, 소명은 무엇인가, 내 기도의 자리는 무엇인가, 마음에 생각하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새벽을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이 찬양의 고백이 우리의 매일의 고백이 되며 감사의 고백이 되며 감동의 고백이 되며 그로 말미암아 나의 행동이 바뀌어지고 내 모습이 주변의 사람들에게 본이 되어지며 그 모습을 바라보고 조금이라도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삶의 증거가 되어줄 수 있는 소중한 저희들의 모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이 예배에 나와 새벽의 예배를, 새벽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안타까운 기도의 제목, 매일의 기도의 제목을 주님이 기쁘게 어여쁘게 세심하게 받아주시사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오늘 하루도 하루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남편 선교사님의 하늘의 부르심을 마음에 안타까움으로 추스리며 회복 중에 있는 우리 이금숙 선교사님의 영육의 강건함을 위하여 이 시간 기도드리오니 하나님 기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이 새벽에 기도를 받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이 기도의 제목이 되십니다. 우리 이금숙 선교사님을 위하여 영육의 회복을 위하여 기도 한 제목 해주시고 우리 나눔마트의 사역이 더욱더 정착되어서 주변에 또 연약한 이들을 섬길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담임 목사님의 영육의 강건함을 위하여 기도해 주신 후에 개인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우리들의 간구를 들어주시고